열한번째 데려가심. 2007년 2월 13일 오후 도서관. 사도 바울. 마리아의 옥합에 관해 어떤 분과 대화 중이었다. 안 그래도 얼마 전 인터넷 설교로 마리아의 옥합에 관한 설교를 들으며 눈물로 주님께 고백한 일이 떠올라 다시금 가슴이 먹먹해져 왔다. 울먹이며 내가 말했다. 저는 유명해지고 싶지 않아요. 크게 쓰임받고 싶지도 않아요. 그저 이 썩을 몸 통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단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끝까지 다 못하고 끝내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더 이상 말을 못한 채 한참을 소리내어 울기만 했다. 그간의 서름 같은 것이 섞인 울음처럼 목 놓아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고 있는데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 이전처럼 또 주님께서 기름을 쏟아부으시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얼마 안 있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의자에 앉은 내 왼편에 서셨다. 나는 세상 모든 서름을 쏟아내듯 주님 품에 얼굴을 묻고 하염없이 다시 눈물을 흘리며 울었다. 지금 나의 힘들고 지친 마음을 고스란히 주님께 쏟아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나를 안고 서서 등을 쓰다듬어 주셨다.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듯. 내가 처녀의 모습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고 있었다. 나에게 웃음 주시려는 듯 예수님께서 걷다가 나의 양팔을 마주잡고 빙빙 돌리셨다. 나는 즐거움에 까르르 웃어댔다. 실제 지상의 내 육체도 그렇게 웃고 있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바위에 걸터 앉으시고 내가 예수님 앞에서 아름다운 천국말로 찬양을 하며 양팔을 벌리고 빙빙 돌며 춤을 추는 것이었다. 예수님 작사 작곡인가 보다. 태어나서 처음 부르는 곡에 알아듣지 못할 천국말의 가사였다. 그처럼 춤추며 찬양하는 나를 보시며 예수님께서 빙그레 웃으시는 듯 느껴졌다. 춤과 찬양을 마치고 나를 예수님 무릎에 머리를 얹혀 똑바로 눕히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내려다보시며 내 머리카락을 쓰다듬어 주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기념하리라, 기념하리라, 기념하리라. 기쁘기도 하지만 그보다도 뭐라고 말로 형용 못할 겸손한 마음이 들면서 나는 예수님 쪽으로 몸을 돌려 얼굴을 묻었다. 그리고는 황송한 마음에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려 하셨다. 진동이 크고 강하게 한번 있은 후 오랜만에 크고 흰 건물을 다시 볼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 천국을 다시 보여주신 것이 어찌 기쁘던지 나는 자꾸만 즐거운 웃음을 웃으며 한참 동안 박수를 쳐댔다. 늘 그러하듯이 성전을 통해 큰 방으로 들어가 옷을 갈아입고 다시 성전으로 들어갔다. 오늘은 들어가자마자 그 아름다운 사람들이 큰 목소리를 함께 찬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나도 함께 흥얼흥얼 따라 부르더니 춤을 추기 시작했다. 오늘의 춤은 또 달랐다. 허리에 양손을 얹고 스페인식으로 투스텝 같기도 한 스텝을 경쾌하게 밟고 있는 나의 모습이었다. 찬양과 춤이 끝난 후 예수님께서 나를 데리고 간만에 특별한 연못으로 가셨다. 평소처럼 예수님께서 연못에 가까운 바위에 앉으시고 나는 연못과 조금 떨어진 바위에 연못을 향해 앉았다. 평소와는 달리 나의 머리를 예수님께 기대어 누이셨다. 마치 환자가 간호하는 이에게 기대어 물을 마시는 모습을 상상하면 된다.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은 연못의 물을 왼손으로 떠서 내게 마시우셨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마시거라. 예수님께서 내 등을 쓸어주시며 말없이 또 어루만져 주셨다. 나는 기댄 채로 소리 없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여전히 예수님께 기댄 채 예수님께 간밤의 일을 물었다. 주님, 간밤의 환상은 마지막 때의 모습인가요? 간밤에 울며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 있었다. 이스라엘에 있는 황금색 지붕의 모슬렘 사원이었다. 거기로 아랍 사람들처럼 보이는 이가 올라가고 있었다. 그들의 머리에 하얀 천을 쓰고 머리테를 두르고 한 사람이 보이더니 두 사람, 세 사람, 점점 수가 많아지면서 휘어지는 골목 같은 좁은 길로 가득 그런 사람들이 사원을 향해 올라가고 있었다. 그것을 보며 나는 그들이 그들의 예배를 하러 그 사원으로 다같이 올라가는 것이라 느껴졌다. 그런 모습을 보게 되거든 마지막이 이른 줄 알라. 저들이 기승을 부리며 발악을 하고 있다. 저들의 세력을 확장하려고 힘쓰고 있다. 더욱 깨어 기도하라. 믿음을 지키라. 주님, 어떤 집사님에게 지옥 이야기를 했더니 지옥 갈까봐 두렵대요. 예수님께서 웃으셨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 중 내 허락 없이는 아무도 지옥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름은 세상에 살면서 내가 올 때까지 마귀에게 고통을 당하고 신음할 것을 우려하여 하는 말이다. 나는 내 자녀들이 마귀에게 고통당하고 신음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주님, 오늘은 주님 자녀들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실 건가요?
내가 한 곳을 보여주리라. 가자. 예수님께서 일어나시면서 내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 나를 이끄시어 다다른 곳은 도서관 실내였다. 굉장히 넓고 큰 도서관이었는데 책들이 놓인 선반 높이가 내 키의 5배도 넘어 보였다. 굉장히 많은 책들이 있었다. 너무 큰 책들이 선반에 진열되어 있었는데 끝도 없는 듯 넓었다. 그 책들은 성경책과 주석들임을 알게 하셨다. 성경은 영감으로 쓰여진 책이다. 그러나 번역 과정에서 무리한 번역을 한 책들이 몇 권 있다. 어떤 번역이 잘 된 것인가요? English Standard Bible이다. King James Bible은 무리한 번역을 한 부분이 있느니라. 사람들은 흔히들 King James Bible이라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버전이라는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바이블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내가 지금도 의아스럽게 여기는 것은 내가 한국인인데 이번에도 한글 성경을 말씀하시기 전에 영어 성경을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었다. 희한한 일이었다. 예전에 초반에 천국에 데려오실 때에도 영어로 데려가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다. 내가 미국 살아서인지. 아무튼 이 부분도 때가 되면 알려주시리라 믿는다. 한국어 번역은요. 표준 새번역이 현대인들에게 읽기 좋도록 번역이 잘 되었다. 그리고 개역 개정도 무리 없이 번역이 잘 되었느니라. 내가 현재 살고 있는 미국 지역에서는 개역 개정을 사용하는 교회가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나도 그 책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 그리고 한국에 갔을 때에도 잠시 보았지만 예수님을 믿은 후 읽어왔던 개역 한글이 눈에 익었는지라 개역 개정을 불편하여 안 보았는데 주님께서는 잘된 번역이라고 하시는 것이었다. 그래서 이번에 성경 인용을 개역 개정을 기반으로 옮겼다. 나의 왼쪽으로 보이는 선반에 놓은 책들은 주석 서임을 알게 하셨다. 주석들도 나의 영감으로 쓴 책들이니라. 칼빈과 박윤선 주석이 영감 있게 쓰여진 책들이다. 내 안에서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분들의 이름들이다. 나는 매튜 헨리 주석을 즐겨 읽었는데 그 자리에서는 어느 누구의 이름도 떠오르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데려오실 때마다 느끼는 것인데 내 머릿속이 텅 빈 듯 해지는 느낌이다. 가끔 세상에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사람들이 천국 가게 되면 이것저것 물어보라고 부탁을 할 때가 있다. 그리고 나도 이번에 주님 만나면 이것 좀 물어봐야지 하며 잊을새라 메모까지 하건만 막상 천국에 이르면 전혀 생각이 나질 않는 것이다. 천국에 오면 머리는 백지가 되어 오직 예수님만 보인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나의 전 인격을 다루시어 하고픈 생각과 행동을 주시는 대로 나는 다만 이끌려가는 것이다. 그렇다. 천국은 그런 곳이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자들이 오는 곳이 바로 천국인 것이다. 할렐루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 12장 2절. 주님, 성경을 읽을 때 주석을 같이 읽어야 하나요? 예수님께서 내 손을 잡고 진열되어 있는 책선반 사이로 거니시면서 말씀하셨다. 성경을 읽으며 반드시 주석도 같이 읽어야 할 필요는 없느니라. 주석을 같이 읽게 되면 더 깊이 있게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만을 읽어야 한다면 성경을 읽도록 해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 내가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깨달음을 주리라. 특히 마지막 때이니 성경을 부지런히 읽도록 해라. 암송도 해야 돼요? 늘 성구 암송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내 안에 있었으므로 확인받고 싶었다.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두기만 하면 암송하지 않더라도 내가 기억력을 도와 꺼내어 기억나게 해 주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마태복음 13장 51절에서 52절. 깨달음을 가지고 성경을 마음에 담아두기만 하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합당하신 때에 기억나게 하시고 꺼내어 쓰도록 도우신다는 것이다. 성경 이야기를 예수님과 나누고 있자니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다. 바울이었다. 전에 한 번 본 적이 있지만 갑자기 보고픈 마음이 드는 것이었다. 주님, 사도 바울은 지금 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도서관 멀찍이 오른쪽 끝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그가 지금 영감으로 책을 쓰고 있는 중이다. 한번 불러볼까? 바울아. 사도 바울 아니랄까봐 천국에서도 책만 쓰고 있다 싶으니 웃음이 났다. 천국에서는 이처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자의적으로 하는 것이다. 책 쓰기 좋아하는 사람은 책 쓰고, 찬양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찬양하고, 놀기 좋아하는 사람은 마음껏 뛰놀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나라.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실 천국인 것이다. 할렐루야. 바울이 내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는 온몸에 겸손이 배인 듯 보였다. 나는 속으로 베드로를 부른 것처럼 바울 아저씨! 라고 부르려 했는데 생각과는 달리 바울 선생님! 하고 부르면서 전에처럼 또 한쪽 무릎을 꿇어 그에게 존경심을 표하는 것이었다. 무릎 꿇은 나를 일으키며 바울이 말했다. 일어나라. 나도 사람이다. 이는 베드로와 고넬료 만남의 장면에 나오는 말씀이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사도행전 10장 25절에서 26절. 궁금증 풍부한 내게 또 하나 의구심이 일었다. 그 당시 베드로와 동시대를 살던 바울이 어떻게 사도행전이라는 이 성구를 알고 인용할 수 있을까? 의구심이 일자마자 곧 지식이 임했다.
바울뿐 아니라 모든 천국 백성이 이 땅의 성경을 천국에서도 읽고 연구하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바울은 지금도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쓰고 있는 것이다. 바울이 나를 일으켜 둘이 그 곁에 있는 큰 책상에 기역자로 앉았다. 예수님께서는 대각선으로 바라보이는 책상 모서리에서 우리 둘을 내려다보고 계셨다. 선생님은 성경을 13권이나 쓰셨죠? 바울이 침묵하고 답을 안 했다. 처음 천국에서 이 대화를 할 때는 그저 속으로 참 겸손한 분이구나 정도로만 생각했다. 그런데 이제 더 깊은 깨달음을 주셨다. 내가 바울에게 던진 그 질문은 참으로 주님 앞에서 당돌한 질문이었던 것이다. 도서관에 처음 들어왔을 때 예수님께서 분명 모든 성경은 영감으로 쓴 책이라고 말씀하셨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까맣게 잊고 바울에게 성경을 13권이나 쓰셨죠? 라고 묻고 있는 것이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가 쓴 디모데 서신을 인용하여 예전처럼 답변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는 아무 말 없이 침묵했다. 왜 그랬을까? 바로 나를 배려해서였음을 이제야 깨닫는다. 우리 앞에 서 계신 예수님 앞에 내가 민망할까봐 그는 알면서도 아무 말 하지 않은 것이다. 진리를 밝히 드러내는 것보다 더 크고 중요한 것이 영혼사랑이요 이웃사랑임을 그에게서 배웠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몸소 보여준 사도 바울. 사랑이란 이웃의 수치와 부끄러움까지도 감싸 안는 것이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우선순위 아래 내 이웃의 마음을 얼마나 자주 아프게 해온 것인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사람에게는 감사치 못한 경우가 얼마나 많았던 것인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것이 바로 아름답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주님께서는 나에게 이 교훈을 주시려고 그런 사건을 허락하신 것이다. 주님께 감사, 주님께 영광. 그리고 하나 더 깨닫는 것이 있다. 내가 왜 그 유명한 성경 구절을 까먹고 망발을 했을까? 바울이라는 한 인간을 높인 것에서 문제가 시작된 것이다. 오직 주님만을 높여야 하는데 사람인 바울에게 절하며 그를 높이다가 그만 주님께서 내게 하셨던 말씀조차 잊게 된 것이다. 사람을 높이게 되면 자칫 둘 다 망하기 쉽다. 어리석은 나로 인해 바울은 본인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위기에 처할 뻔한 것이다. 사람을 높이다가 자칫하면 죄를 짓게 됨을 가르치신 주님의 경계였다. 영광과 경배에 관하여는 털끝만큼도 사람과 나누는 것을 허용치 않으신 하나님이심을 명심해야 한다. 오직 주님 한 분만이 홀로 영광 받으실 분이신 것이다. 할렐루야. 바리새인 중 바리새인인 바울 선생님이 어떻게 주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약간의 침묵 후에 그가 입을 떼었다. 나는 바리새인 중 바리새인으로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내 믿음을 지적하고 훼방하기 시작했다.
나는 너무 화가 났다. 나는 내가 믿는 믿음이 최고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교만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모조리 잡아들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다. 그때 내 눈앞에 환상이 보였다. 로마의 한 거리였다. 바울이 말을 타고 있었다. 어느 집 문 앞에 한 그리스도인 여자가 서 있었다. 바울이 그녀를 향해 채찍을 내리쳤다. 그녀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려 하자 곁에 있던 병정들이 그녀를 체포했다. 내가 그 환상을 본 것을 알아차린 바울은 부끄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그때 이웃사랑에 대한 교훈 한 가지가 더 임했다. 주님 앞에 돌아와 변화된 사람에게 아픈 과거를 스스로가 말하기 전에 묻는 것이 얼마나 고통을 주는 것인지. 물론 천국에서는 아픔도 상처도 없는 곳이지만 이전의 과거로 인하여 느끼는 것은 이 땅에서와 동일하나 보다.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자들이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고 빛된 자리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라 여겨진다. 상대가 부끄러워할 일을 내가 나서서 일깨워주는 것은 나의 사랑 없는 무례한 행동인 것이다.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13장 5절. 내가 은혜 받겠다는 목적하에 상대를 얼마나 많이 힘들게 했었던가. 그가 먼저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묻는 무례함을 범치 않기를 소원한다. 바울이 부끄러움 가운데 더욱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내가 다메섹으로까지 그들을 잡으러 가는 길이었다. 갑자기 내 눈앞으로 강한 빛이 쏘여왔다. 속으로 나도 빛 되신 예수님 봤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바울이 내 속을 다 알고는 계속 말을 이어갔다. 그 정도의 빛이 아니라 너무 강렬해서 눈이 타는 듯 하면서 내 폐부까지 찌르는 빛이었다. 나는 말에서 굴러 떨어졌다. 나는 그 순간 그 빛이 신의 빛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가 말하는 동안 내 눈앞에 영화 같은 장면들이 나타났다. 다메섹 길이 보였다. 그리고 그가 무리들과 함께 말을 타고 달려오는 장면, 그리고 빛이 그에게 쏘이면서 그가 눈을 싸안고 말에서 떨어지는 장면, 주변 사람들이 뒹구는 그를 보며 놀라는 장면들이 보였다. 바울의 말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 나는 그 빛에게 물었다. 누구시니까? 그때 음성이 들려왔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내가 네게 큰 일을 행하리라. 일어나거라. 바울의 말이 끝나자 예수님께서 우리 둘을 향해 말씀하셨다. 바울과 너에게는 열정이 있다. 모든 사람에게는 열정이 있다. 그 열정이 나를 향한 열정이 될 때 그것은 큰 힘을 발휘한다. 나는 그것을 기뻐하노라. 그래서 내가 너희 열정을 보고 너희를 택했으며 너희를 사용하노라. 그러시면서 둘의 머리에 손을 각각 얹어 축복의 안수를 해주셨다. 바울과 나는 겸손한 마음이 되어 머리를 숙여 안수를 받고 감사를 드렸다. 그 열정이 나를 향한 열정이 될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의미가 무엇인지 알만하다. 우리 안에 있는 열정이 오직 주님께로만 향해야지 어떤 사람을 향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현재 기독교 내에 이처럼 사람을 높이는 일이 만연함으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일을 통해 엄중히 경계하시는 것이다. 오직 주님만 높여야 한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실 분이신 것이다.
바울이 쓰던 책을 계속 쓰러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고 나서 갑자기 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다. 그러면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휴거 직후의 장면이니라. 고속도로 위에 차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었다. 망가져 뒹굴어진 차들도 보였다. 그리고 한국의 한 골목이 보였다. 내가 아는 사람이 헐레벌떡 골목에서 뛰어나오고 있었다. 평소와는 달리 와이셔츠 바람에 몹시 당황하고 겁먹은 표정이었다. 말로 할 수 없이 측은한 마음이 들었다. 다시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 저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저 환경에서 건져 주시겠다는 의미였다. 주님께서 기도하라고 명하실 때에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행하실 일을 이미 예비해 두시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그리고 나서 나를 데리고 다시 지상으로 내려오셨다. 그리고는 내 머리에 안수하시며 말씀하셨다. 내게 평안이 임할지어다. 예수님께서는 안수한 손을 거두지 않으신 채 손을 내미신 모습으로 점점 멀리 사라지셨고 나는 사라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완전히 사라지시면서 숨을 크게 한번 쉬고 스르르 내 눈이 떠졌다.